초중고 10여 년의 노력을 평가받는 단 한 번의 시험, 대입 수능.
2022학년도 대학 입학제도 개편 방안입니다.
모두의 뜨거운 관심 속에 공론화를 거쳐 1년 만에 2022학년도 대입제도 개편안이 발표됐습니다. 창의융합형 인재양성을 목표로 하는 2015 개정교육과정에 따른 개편안. 현 중3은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본 영상에 수록된 내용은 출연자의 개인적인 견해이며 경기도 평생교육진흥원의 공식적 의견이 아님을 밝힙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조정연입니다. 2022학년도 대입제도 개편안이 지난 8월 17일 발표됐습니다. 관련 내용 조미정 교수, 조훈 교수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022학년도 대입 제도는 대입 전형 구조와 수능체제 개편, 그리고 학생부 공정성 제고 등 4개 분야 개편이 나왔습니다. 어떤 점들을 특히 주목하면 좋을까요?
정시 수능 위주 선발 전형의 비율을 30% 이상 확대하는 것으로 지금 이제 권고가 되어 있고요.
네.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선발하는 비율이 30% 이상인 대학은 또 제외를 시켜주겠다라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대학들이 어떻게 나올지 그게 궁금하네요.
네. 네, 수능 전형이 30% 이상으로 확대됐는데 이제 학생들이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까요?
정시가 아무리 확대됐다 하더라도 사실은 수시에서 학생부 위주의 선발 전형은 여전히 많은 인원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네.
따라서 나는 수능만 준비할 거야 이런 생각보다는 학교 생활을 누가 충실히 하느냐 부분을 더 집중적으로 생각해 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수능과 내신의 준비 정도는 적절하게 조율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둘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야 된다면 학교 생활을 더 열심히 하면서 내신 준비도 하고 자신의 진로에 맞는 비교과 활동을 하면서 준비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학생부는 사실 그동안 깜깜이 전형이라고도 불렸죠.
네네.
그래서 이번 개편안에 학생부의 공정성을 회복하기 위한 방안들도 포함이 됐죠.
네, 깜깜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공정성의 문제가 있다. 그리고 이제 사교육에 대한 그 영향이 있을 수 있다라는 과정에서 이제 이번에 이제 개편이 됐는데, 그 학력과 인적 사항에 대한 부분에서 학부모의 정보란이 이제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바로 이제 진로 희망 사항인데, 진로 희망 사항이 없어지고 창의적 체험 활동에 있어서 진로 특기 사항란에 이제 기재만 되고, 가장 이제 그 공정성의 문제가 될 소지가 있었던 자율활동에서 동아리 활동 같은 데 있는데, 이 동아리 활동 같은 경우는 한 학년에 하나씩만 기재되고 또 수상 실적이 있거든요. 이것도 학기당 하나만. 그러니까 이제 6개 학기라고 그러면 6개만 이제 들어가는 거고요.
네.
굉장히 이제 정보라고 하는 것이 좀 단순화됐다라는 의미에서 이번에 이제 학생부의 좀 그 조정에 대한 의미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로 인해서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을까요?
학교 생활기록부에 대한 기록에 대한 것들이 제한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줄임으로써 학생들의 과도한 부담을 줄이는 것도 있고, 또 한편으로 보면 그 부분에 대한 또 전략적 준비도 좀 필요해진 것도 사실입니다.
전략적으로 학생부를 운용을 해야 될 텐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전략적으로 준비해야 된다는 의미는 뭐냐면, 비교과 활동에 대해서 우리 학생들이 너무나 이제 이게 중요하다 보니까 무분별하게 막 기록만 하려고 했던 경우가 있었거든요. 실제로 지금까지 그래왔고요. 그런데 이제 이게 통보되는 것이 이제 제한돼 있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많이 할 필요가 없다. 효율적인 학교 생활 기록부 관리가 이제는 필요해졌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그리고 문과와 이과의 구분을 폐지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어떻게 변하는 건가요?
개정교육과정에서 문과, 이과라는 이런 구분보다는요, 이제는 선택교과도 본인들이 직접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취지에 맞춰서 수능 과목의 구조나 출제 범위도 이번에 개편이 된 겁니다. 국어, 수학 같은 경우는 공통 부분하고 선택 이 두 가지의 구조를 동시에 가져가게 되고요. 선택 과목 같은 경우도 학생의 진로나 적성 그리고 희망 분야에 맞춰서 본인들이 직접 선택할 수 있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또 탐구 같은 경우는 두 개를 통합해서 총 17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교과가 굉장히 세분화됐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떤 과목을 선택하느냐에 대한 눈치 싸움은 피할 수 없을 것 같네요.
네. 네, 교육부에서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학생의 선택권을 존중한다. 그래서 이제 선택을 한 건 맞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결국은 이제 대입 전형을 각 대학에서 설계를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설계를 할 때 사회탐구와 과학탐구에 대한 조합을 학생들이 선택하는 것도 있지만 대학이 또 선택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가점을 주거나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웨이트를 줄 때 이게 좀 차이가 달라지기 때문에 사실은 학생의 선택권이 좋아진 건 사실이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대입 전형을 설계하는 대학들의 선택이 따라서 학생들의 선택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관점인데요. 그것을 그럼 학생들의 입장에서 어떻게 설계하는 게 좋을 것이냐. 결국은 진로나 적성에 맞춰가지고 선택에 대한 전략을 가져가는 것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또 듭니다.
네. 무조건 내가 성적이 잘 나온다 이렇게 해서 선택하는 건 아니겠죠?
아무래도 성적이 잘 나오는 걸 선택하는 게 맞는 이야기인데요.
네.
실제로 이제 이것이 내가 선택하는 계열이나 전공하고 어떤 연계성을 갖느냐는 또 다른 문제로 이제 해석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시점에서 사실 중3 학생들은 고민이 많을 텐데요. 특히 일반고에 진학하느냐 아니면 자사고나 특목고로 가느냐 굉장히 고민이 많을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올해부터는 이제 고입 제도도 개선이 됩니다. 그래서 자사고나 외고, 국제고의 선발 시기를 이제 후기의 일반고와 같이 동일 시기에 시행하도록 개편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 보면 중학교 때 우리 애는 전교에서 1등이었어. 성적이 좋으니까 자사고나 특목고를 가면 굉장히 똑같이 잘 <laughs> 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선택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만 꼭 그런 학교를 간다고 해서 대입에 성공하는 건 아니거든요.
네.
예를 들면 초등학교 선생님이 꿈인 친구가 교대를 진학하려고 하는 경우에는 사실은 현재 입시상에서는 내신 성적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이 아이 입장에서는 내신을 잘 받을 수 있는 학교가 어디일지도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무작정 남의 아이가 자사고 특목고를 가기 때문에 우리 아이도 가야 된다는 생각보다는 아이의 진로나 성향에 맞는 고등학교를 선택하는 것이 보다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또 한 가지 참고해야 될 부분은 개정교육과정이 바뀌면서 2학년 때 자신의 진로에 맞는 진로 선택 교과가 개설이 될 텐데요.
네.
학교에 따라서 이게 원활하게 교육과정이 개설되어 있는 학교도 있겠지만 그렇지 못하는 학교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미리미리 그 학교에 대한 정보를 좀 알아보고 선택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해 주신 내용들을 종합해 보면 전공 선택의 시기가 앞당겨진다고 볼 수 있는데요. 고등학생도 대학생처럼 자신이 원하는 과목을 선택해서 듣는 고교 학점제가 단계적으로 확대가 되죠.
네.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고교 학점제 같은 경우는 이제 세 단계로 나누자는 거예요. 그래서 도입 기반기가 있는데 이게 이제 올해부터 2021년까지, 그다음에 부분 적용이 있어요. 그래서 2022에서 2024년까지, 그리고 이제 본격 도입이 바로 이제 2025년입니다. 이게 이제 부분적으로 이제 가다 보니까 중학교 3학년부터는 이제 고민해야 될 부분들이 좀 이제 더 생긴 거죠. 이제 그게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네.
고등학교에 진학을 하게 되면 고교 선택 과목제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진로 선택 과목이 바로 2019년도부터 적용이 되기 때문에 현재 중학교 3학년도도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과목을 선택하느냐도 중요하지만 시기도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언제 적성에 맞는 선택 과목 확정하는 게 좋을까요?
네네. 사탕과 같으면 이제 통합 구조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지금보다는 조금 늦게 결정을 해야 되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일찍 빨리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일찍 하는 것이 나중에 바로 진로 선택 과목을 선택하는데 이제 도움이 되는 겁니다. 답을 정하기보다는 개인차가 좀 있기 때문에 개인에 따라서 다양하게 선택을 해도 이제는 괜찮다라고 보시는 게 정답일 것 같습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2022학년도 대입 전략 팁. 30% 이상으로 확대 권고된 수능 전형. 하지만 여전히 낮은 비율인 만큼 내신과 비교과도 함께 잡아야 합니다. 학생부가 축소됨에 따라 양보다 질이 중요해지므로 희망 전공 및 대학의 전형을 살펴 가점이 있는 성과 위주로 작성합니다.
또한 문과, 이과가 폐지된 만큼 미리 전공 선택을 준비하고 고등학교는 성적보다 학생의 성향에 따라 학교를 선택해주세요.
이번에 개편된 대입 제도가 잘 정착되기 위해서 우리 학생과 학부모는 물론 학교 등 교육계의 노력도 함께 이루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